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욱입니다. 제가 이십칠 일 날 호치민에 들어가 와서 삼 일간 호텔 격리를 하고 이제 해제가 돼가지고 제가 어, 베트남에서 유일하게 한국인을 아는 분이 바로 어, 나승식 대표님이신데 오늘 어, 드디어 반가운 얼굴을 만났습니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잘 지내셨죠?
네, 아주 뭐, 교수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네네. 어, 한국에서 제가 그 보이스톡을 한번 우리가 인터뷰한 적이 있죠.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지금 그 우리 유튜브 시청자 중에서는 나 대표님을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예, 예.
아, 예.
그때 이제 에, 비대면으로 저는 했지만 이제 대면으로 인터뷰를 하게 돼서 아주 저는 감격스럽습니다.
아유, 저 또한 뭐, 감격스럽습니다.
<laughs> 네. 한 번 더 우리 나 대표님, 어, 여러 가지 지금 사업도 하시고 베트남에 들어오신 지가 그 이십 년 가까이 되셨죠?
예, 그 정도 됐습니다.
네.
네.
어떻게 보면, 어, 베트남에서 한국인으로서는 가장 어, 베트남의 어떤 현지 사정이나 이런 거를 잘 아시는 베트남 전문가시라고 볼 수 있겠는데 또 한베 가족이시기도 하잖아요.
네네.
네. 한번 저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인사도 하시고 먼저 좀 자기 소개를 좀 한번 해주시죠.
네네네.
네.
아유, 저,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전 저, 베트남 현지에 그, 한 이십 년 정도 됐고요.
네.
그리고 지금 이제 현재 한베가족이고요.
네. 네.
여기 현지에서 뭐 이런저런 사업들을 많이 해왔고요.
네.
그리고 현재 지금은 아, 엄마손 김치라는 브랜드 가지고 김치 사업을 좀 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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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이런 그 과일 같은 거 아, 농장하고 직접 재배 재배해가지고 한국으로 또 수출도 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현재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은 이천이십 년도에 우리 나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어, 빈롱성에 있는 그 메콩 대학에 초청을 받아서 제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베트남에 들어오기로 돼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코로나 팬데믹이 되는 바람에 예, 그 이 년 넘어서 이제 이제야 이제 들어왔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베트남 메콩 대학에서 물론 학생들을 가르치는 것도 가르치는 거지만, 어, 저는 어, 메콩 대학하고 한국에 있는 대학하고 이렇게 교류도 주선하고 또 빌롱성과 한국에 있는 지자체와 어떤 그런 어, 교류, 문화 교류 뭐 이런 것들도 하고 또 어, 나 대표님이 사업을 하시니까 또 한국에 있는 그런 기업하고 또 나 대표님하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매칭도 좀 시키고 그런 다양한 활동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네네.
사실 저는 어, 창신대학에서 오래 근무하다가 지금은 뭐 창신대 명예교수로 있지만은 어, 이천십육 년에 중국에서 한 이 년 정도 어, 있다가 비자 연장이 안 되는 바람에 예, 다시 한국으로 왔다가 이제 또 베트남 쪽으로 이렇게 오게 돼서 저는 생애 후반기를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베트남 이쪽에 메콩대학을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한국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좀 그런 일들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네. 음.
앞으로 나 대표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유, 뭐, 별 말씀을 제가 뭐, 여기 베트남에 있는 한, 우리 저 이 교수님은 뭐, 어느 정도 제가 이렇게 어드바이스 해줄 수 있는 건 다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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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 제가 또 하, 하고 있는 게 또 그 한국 디카시인협회 이제 예, 그 이 년 동안 그것도 구축했고 지금 경희대학의 김종희 교수님이 어, 그 한국 디카시인협회 회장을 맡고 있고 저는 또 어, 국경 없는 디카시인회의 대표를 또 맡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네. 네네네.
그리고 한국 디카시 연구소 대표도 제가 맡고 있으면서 어, 한국으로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어떤 교류도 해야 되지만은 어, 메콩 대학을 플랫폼으로 해가지고 어, 디카시를 어, 어떤 글로벌 장르로서 어, 베트남뿐만 아니라 동남아 쪽에 이렇게 소개하고 그런 역할을 하려고 그럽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
그래서 어, 경남 고성이 디카시에 발원지를 해가지고 경남 고성군의 지원을 받아서 지금 어, 국제 디카시 페스티벌 이런 것뿐만 아니라 각 지자체마다 지금 뭐 많은 행사들을 하는데 한국에는 지금 디카시가 하나의 이천사 년부터 이 운동을 해가지고 하나의 어떤 장르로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서 그래 이제 해외로까지 이렇게 에, 한국의 문화 관료로서 이런 역할을 하는데 지금 중국, 미국, 인도네시아 이런 쪽으로는 아주 확산돼 있는데 베트남이라든지 다른 어떤 동남아 지역에는 어, 그게 아직 소개가 못 돼서 제가 여기 있으니까 이제 어, 나 대표님하고 어, 그런 일도 본격적으로 하고 사실은 우리 그 국경 없는 디카 시인의 우리 베트남 대표로 이렇게 <laughs> 나 대표님 돼 있죠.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때 어, 서울 예전에서 광고를 전공하고 그랬기 때문에 또 영상과 관련되니까 그런 쪽에도 아주 그 나 대표님이 또 식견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한국에는 오미크론이 굉장히 그 확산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 호치민에 와 보니까 어, 뭐 with 코로나가 완전히 된 것 같고 어, 상당히 자유롭게 지금 사람들이 활동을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지금 카페에 와도 뭐 한국 같은 데는 큐알 코드를 확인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없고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은데.
네. 아, 이제 어떤 그, 어떤 기관 쪽을 들어갈 때는 그 큐알 코드를 찍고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있어요.
네. 음, 음, 네.
하지만 이제 거의 그 with 코로나 식으로 돼가지고 지금 현재 호치민 쪽에 한 백, 뭐 적게는 이제 한 뭐 오십 명 정도 하루에, 아, 조금 많으면 한 백오십 명 정도 요 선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기 때문에 호치민은, 에, 네네.
음, 네, 네. 음. 아, 호치민은 아주 지금 안정돼 있네요.
예, 이제 여기는 녹색 지역이라고 해가지고, 예, 예.
아, 아.
지금 뭐 호치민은 괜찮다고 봅니다. 예, 예.
네, 네. 그리고 저도 이제 이번에 호치민으로 들어오는데 굉장히 까다롭게 그 예를 들어서 제가 그 한국에서 베트남 들어오기 전에 에, 피씨알 그 음성 확인을 해가지고 저 호치민 공항에서 확인을 했고 또 호치민 공항에서 또 검사를 신속 뭐 항원 검사인가 또 했고 또 호텔 격리하고 있으면서 또 한 번 또 해가 세 번 받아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자유롭게 이제 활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됐는데 그래도 호치민 그 입국하는 사람 그 그 어떤 사람들한테는 아주 엄격하게 아직도 그렇게 검사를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네.
그런데 막상 여기 와 보니까 굉장히 자유로운 것 같아요.
자유롭죠.
자유롭고 아주.
네.
그런데 호치민은 지금 날씨도 그렇게 덥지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저녁에는 한 대략 한 이십오 도, 이십육 도.
어, 아, 아, 음,
근데 낮에는 한 뭐 많이 온도가 올라가면 한 삼십 도 정도.
삼십 도.
예. 아주 좋은 날씨죠. 예.
그러니까 실내에 주로 있으니까 더운 줄 모르겠어요.
아, 이 실내는 거의 그 베트남은 에어컨을 많이 켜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베트남 저희 호치민에 이제 제가 뭐 오늘 처음으로 이제 바깥에 나가보고 그러는데 아직도 한국에 비해서 물가가 싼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아, 거의 한 십분의 일 정도 수준?
아, 그 정도는 아닐 텐데.
예. 아, 이제 왜냐면, 요게 그 현지 시장으로 가보면, 예, 여기 이제 그 여기가 어떻게 보면 시내 중심가 쪽인데, 여기에 비해서는, 예, 중심가는 좀 어떤 거는 비싸고 어떤 건 좀 조금, 조금 싸다 이런 느낌 받는 거고, 다른 쪽으로, 다른 쪽으로 이제 그, 그, <laughs> 다른 쪽으로
그렇게 싸요? 네. 아, 이제 시장으로 가보면, 어, 네, 네. 음, 아, 중심가구나, 여기가. 아, 아, 네, 네. 음, 음.
아, 지금 우리 저 그 촬영해 주는 <laughs> 아, 아, 계셔가지고 우리, 우리한테 지금 그 좋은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지시를 해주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예, 대표님. 예, 예, 예.
<laughs> 아, 알겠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그 여기 일군 쪽에 여기 그러니까 저 중심가 쪽이죠.
음. 네, 네. 아, 여기가 일구가 중심가구나.
예, 예, 예.
아, 네, 네,
중심가 쪽에서는 아, 좀 인프라들이 구성이 좀 잘 돼 있어가지고 비싸고 또 이제 현지인들 좀 하는 데는 조금 좀 이게 굉장히 좀 차이가 많습니다.
네. 아, 네. 더 싸구나. 아, 여기가 굉장히 중심가구나.
<laughs>
그러면은 어, 상당히 그 다른 변두리 지역보다 상당히 물가도 좀 비싸겠네요.
네네. 아무래도 많이 비싸 비싸죠.
아, 그런데 내가 그런데도 싼 게 내가 아까 혼자 와서 여기서 커피하고 커피하고 빵을 사 먹었는데 한국 돈으로 삼천이백 원밖에 안 되더라고요.
네네. 어.
커피 카푸 어, 저 아메리카노 한 잔하고 빵 하나를 먹었는데 그게 한국 돈으로 삼천이백 원밖에 안 해요.
네네. 네. 음.
한국 같으면은 만 원이 넘는다고.
그렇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이 중심가에도 한국에 비해서는 굉장히 물가가 싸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들은 좀 싼데, 베트남 쪽은 이제 그 수입이 되는 것들, 이런 공산품들, 이런 것들은, 아, 어떤 건 더 비쌉니다.
어. 아, 네네. 음. 아, 그런 것도 있겠지.
한국보다.
아, 그런 것도 있겠지.
예, 예.
예.
근데 현지에서 나오는 것들, 그런 것들은 좀 싸고요.
예, 예, 예. 현재, 네, 네.
한국보다 조금 쌉니다.
앞으로 우리 의논한 것처럼 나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물- 물론 저는 빌롱성에 가겠지만 뭐 가깝잖아요. 어, 그러니까 제가 어 이제 앞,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보고 이렇게 한국 쪽하고 교류하는 쪽으로 이제 나 대표님하고 의논하면서 그렇게 할 거고, 그래서 어쨌든 그 제가 나 대표님을 이렇게 알게 된 건 큰 행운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어 중국에서 한 이 년 동안 외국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미 익숙해져서 베트남에 와도 이게 외국 같은 느낌이 안 들어요.
네네네. 거의 뭐, 이제 요즘은 한국 분들이 많고,
거의 예, 예. 한국 사람이 없어도 안 만나도 전혀 소통에 문제가 없고 뭐 영어로 그냥 단어만 이야기해도 충분히 소통이 되고, 그리고 저는 지금 한국도 요즘은 로밍 제도가 잘 돼 있어 가지고 제가 앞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는데 매달 삼만 구천 원만 내면은 한국 폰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예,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우, 그런 제도가 굉장히 좋은, 좋은 게 있네요.
그런 게 있어. 어, 그래 내가 저 한국에 전화를 해도 내가 국내 무료로 통화할 수 있고, 현지에서 또 베트남 폰으로 전화를 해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유심칩을 사가지고 그럴 필요 없고 매달 삼만 구천 원만 주면은 한국 폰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국 폰으로 계속 이제 연락도 받고 그러니까 내가 베트남에 온 느낌이 안 들어요.
어, 예, 예. 네네. 아, 역시 한국이 글로벌 시대를 이제 맞이해서 한국 통신 쪽 이런 쪽이 좀 발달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어. 네. 음. 왜냐하면 한국 통신이 지금은 그렇게 안 하면 카톡을 뭐 무료로 해도 뭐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 아마 이제 통신회사에도 그런 쪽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아주 이걸 낮춘 것 같아요.
예, 예. 어, 네네. 아, 예, 예. 어, 새로 나온 그 상품이네요.
사- 이번에 인천공항에 가보니까 그런 제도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거 좋은, 예.
이 년 전만 해도 그렇지 않았거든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너무 저렴하고 그래서 지금은 정말 시간과 공간이 이렇게 압축된 그런 시대에 사니까 이거 뭐 제가 한국에 있으나 베트남에 있으나 이거 전혀 공간적 거리감을 못 느끼겠어요.
예. 네. 앞으로 하여튼 교수님, 그, 이제 저는 베트남에서 오래 그 있었기 때문에 베트남의 인프라를 이제 어느 정도는 조금 이제 느낌이 와닿고 알고 하지만 교수님이 여기 오신 후로부터 여기 베트남의 어떤 플랫, 플랫폼을 여기서 잡고 시작을 여기서 시작을 하신다라는 마인드 가지고 그 디카시를 좀 많이 이렇게 좀, 좀 활성화시키고 발전을 시켜, 시켰으면 하는 차원에서 저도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교수님을 이제 그 어드바이스 해드릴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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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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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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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언어는 사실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요즘 뭐 번역기도 있고, 뭐, 응,
네, 막. 근데 어떻게 보면 그 영상으로 통해서 감정으로 서로 이렇게 다 아는 거거든요.
네, 네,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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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베트남 사람들도 그 영상을 보면 다 알아, 다 알아.
네, 네, 그렇지, 네, 음,
이게 참 화려한 거다. 뭐 웃고 이건 참 그 좀 좀 그렇다 그러면 또 그런 그 감정들 다 있기 때문에 어떤 교수님이 하시, 하고자 하시는 그 디카시 그거를 많이 이렇게 표출할 수 있는 데가 또 베트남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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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트남 한류도 굉장히 좀 이렇게 좀 많은 한류가 또 열풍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교수님이 하여튼 어, 여기서 시작을 플랫폼을 여기서 베트남에서 하시고 또한 또 어, 저의 또 인프라도 뭐 태국도 있고 뭐 여러 군데 있으니까 일단 여기를 완성도를 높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서서히 하시는 것도 괜찮다.
네, 네. 그렇게 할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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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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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뭐냐면 앞으로 저 지금 어 세계 대학생 디카시 공모전을 하거든요. 우리 한국에서 고성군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한국디카시 연구소에서 하는데 그게 올해가 오 회째인가 그래요.
네네네.
그럼 베트남 학생들도 이제 어 응모할 수 있어요.
어우, 좋죠.
어, 어 그렇게 하고 한국어를 다 관심을 많이 가지니까 어 짤막하게 쓰는 거니까 응모하게 하고 또 저 메콩 대학하고도 논해가지고 안 되면 메콩 대학이 주최하는 어 저 예를 들어서 한국학과, 베트남에 한국학과가 많잖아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많습니다.
그러니까 베트남 한국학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메콩 대학이 주최하는 디카시 공모전도 할 수 있고, 뭐 우리 한인단체하고 해가지고 어, 디카시 공모전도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은 나 대표님하고 의논해가지고 또 메콩 대학하고 의논해가지고 그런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지금 뭐 지금 굉장히 시간이 많이 됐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이제 하면 되겠네. 또 다음에 또 필요하면 한 번 더 하고, 지금 이게 시간이 벌써 아주 어, 많이 됐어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이 정도라고 또 자주 우리가 있을 때마다 또 다른 어떤 뭐 베트남 내가 호치민에 와가지고 베트남 현지인하고 같이 통역하면서도 하고 그렇게 다양하게 다양하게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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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저도 이제 통역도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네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